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산교회 박현광 목사입니다. 어, 지난 팔월 이십일부터 조치되어진 어, 교회 대면 예배 제한 조치로 인해서 어, 삼 주 동안 또 새벽에도 또 주일에도 온라인 예배로 어, 예배를 드린 지가 이제 벌써 삼 주가 지났습니다. 어, 코로나십구가 계속해서 어, 장기화되면서 또 우리 일상의 삶에 참 많은 변화들과 제한들이 있게 되어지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어, 담임 목사로서 우리 성도님들의 에, 얼굴을 보고 또 서로 삶을 나누고 교제하고 또 어려운 문제들을 함께 기도하고 또 무엇보다 함께 한 곳에서 예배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나누어야 하는데 좀 그렇게 되지 못하는 상황이 장기화되어져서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어, 이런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된 상황 가운데서 저는, 어, 여러분들 삶에 대해서 두 가지 측면의 궁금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여러분들이 얼마나 힘들게 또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고 계실까라고 하는 생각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어떤 어려움과 또 어떤, 어, 정말 삶의 어려움들이 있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정말 이런 시기들을, 어려운 시기들을 잘 감당해내고 또 이겨내고 계시는지, 또 어떻게, 어, 여러분들의 일상의 삶을 잘, 어, 또 지혜롭게 만들어 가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영적인 상태가 참 궁금합니다. 아, 누군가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교회 얼마나 잘 출석을 하고 있느냐, 또 얼마나 잘 모이느냐, 뭐 이런 것들로만, 아, 그 사람의 신앙을 평가하기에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렇지만 우리가 함께 얼굴을 자주 보고 함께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말씀을 나누지 못하다 보니까 정말 여러분들의 삶에서 믿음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지, 또 여전히 기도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계신지 참 궁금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속히 이 코로나십구가 뭐 앞으로도 얼마까지 오래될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통제 가능한 상황들이 정리가 되어져서 다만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어, 한두 번이라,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함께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우리가 깊이 교제하지는 못하지만 서로의 안부를 묻고 또 서로 영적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속히 회복되어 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소망해 봅니다.
어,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어, 어, 지난 어, 삼 주 대면 예배 금지 기간 동안 어, 오랫동안 제가 좀 불편해왔던 무릎을 치료하는 시간들을 가졌는데요. 음, 수술을 해서 일주일 동안 병원에서 입원을 했고, 어, 그리고 일주일 입원 후에 집에서 퇴원하고 일주일 동안 좀 요양을 하다가 어, 엊그저께 수요일 날 이 주마, 이 주의 시간이 돼서 다시 병원에 가서 또 검사를 하고, 어, 실밥을 풀어내고 이제는, 어, 뭐 통증은 많이 거의 사라진 상태고요. 앞으로 한 달 이상 목발을 의지해서 사용해야 하지만 잘 치료하고 회복해서 더 건강하게 온전하게 또 강단에 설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헌신해 주시고 또 애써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어, 이 치료의 과정 가운데, 에, 좀 여러분들께 죄송하고 또 민망한 마음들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어, 물론 저에게 주어진 휴가의 기간을 통해서 수술해서 입원하고 또 치료를 받았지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아, 이제 수술하고 집에 와서도, 아, 이번 주까지, 오늘까지 새벽에, 에, 강단에서 또 기도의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어, 새벽 예배를 인도하지는 못하지만 교회 나와서 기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 기도의 자리를 지키지 못한 것들에 대한 또 죄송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아, 물론, 아, 아침에, 아, 정해진 시간에 깨어서, 아, 책상이나 또 침상 위에서, 아, 깨어 기도하고 또 말씀을 읽고 묵상해왔던 것들은, 아, 계속해 왔지만, 아, 그럼에도 강단에서 기도하는 것만큼이나 교회 나와서 기도하는 것만큼이나 집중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음, 어느 날 같은 경우에는, 아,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나도 모르게 침상에 그대로 쓰러져 잠들어 있는 제 자신을 보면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시간을 좀 헌신해서 드린다는 것이 보다 좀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하나님께 결박하고, 어, 내 일상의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하나님께 좀 집중해서 드리는 그런 훈련과 그런 시간들이 정말 필요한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 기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다음 주, 어, 이번 주일까지는 어, 온라인 예배로 예배가 드려지게 되어지고요. 내일 토요일 날 함께 찬양 예배로 드려지니까 여러분들이 토요일 날 저녁에도 꼭 어, 밴드 라이브에 들어가셔서 함께 찬양하시고 함께 예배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실 수 있도록 해주시길 바라고, 어, 돌아오는 주일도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가 진행이 되어지는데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어집니다. 일 부는 이동현 전도사님, 이 부는 김동철 목사님이, 삼 부는 제가 예배를 인도하게 될 텐데요. 아직은 제가 어, 이렇게 목발 없이 장기간 서 있는 것이 조금 불편을 해서 이번 주일까지는 제가 삼 부 예배만 인도하고 다음 주일부터는 정상적으로 제가 예배를 인도하려고 합니다. 어, 삼 주 동안 새벽 기도가 공백이 되어지고 또 개인적으로 기도를 하시던 분들이 있는 줄 아는데요. 어, 그래도 새벽 기도회가 공식적으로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좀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이것이 장기화 되어지는 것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정부 조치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어떤 방식으로든지 월요일부터 새벽 기도회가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강단을 지키고 저도 기도의 자리를 교회에 가서 어, 지키는 일정들을 시작하려고 하니까요. 다음 주부터는 함께 어, 아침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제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금요일인데요. 금요 기도회를 우리가 모이지 못하니까 가정에서 함께 자녀들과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리게 되어지는데, 이 영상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면서 저녁 시간에 함께 가족들과 또 좋은 교제의 시간을 나누시는 그런 은혜로운 저녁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어, 말씀 한 구절을 좀 우리가 같이 좀 보고 은혜를 좀 나누고 싶은데요. 오늘 아침에도 살펴봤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좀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신앙생활 쉽게 하고 싶으신가요? 가볍게 하고 싶으신가요? 쉽고 가볍게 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힘들고 어렵게 하고 싶으신가요?
어, 우리가 흔히 우리 자녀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 이제 특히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창 시절에 있는 자녀들한테는 공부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공부를 좋아하는 학생들은 거의 없습니다. 아, 뭐 공부를 아, 물론 아주 좋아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공부를 해야만 하니까 하는 학생들이 에, 있고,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알지 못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또 자기가 어떤 공부를 좋아하는지도 모르는 친구들이 많이 있죠. 공부를 잘하느냐 못하느냐, 공부를 성적이 좋으냐 좋지 않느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왜 이 공부를 왜 해야 되느냐, 이 공부를 통해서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들을 알고 깨닫는 것이 참 중요해 보입니다. 그것을 알아가면 공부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하고 훨씬 더 쉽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중고등학교 시절에 수학이라는 과목을 굉장히 싫어했거든요. 어, 뭐 성적도 좋지 않았지만 과목 자체를 싫어하면서 늘 대는 핑계가 이런 것이었습니다. 아니, 이거 고등학교 졸업하면 쓸모도 없는 건데 이런 걸 왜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었죠. 어, 사실 뭐 필요 없는 부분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럼에도 그것이 일종의 핑계가 되어지고 그것을 왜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공부하는 것에 대한 재미나 즐거움을 찾지 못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요? 우리가 정말 해야만 하는 것이라면, 이것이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라고 한다면, 신앙생활이 죽고 사는 문제라고 한다면, 어, 이것을 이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힘들고 어렵게 하기보다는 쉽고 가볍게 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신앙생활을 쉽고 가볍게 한다는 것은 적당하게 한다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하고, 상황이 되면 하고, 어, 내가 하지 못하는 것은 안 하고, 피곤하면 안 하고, 힘들면 안 하고, 어, 기분 좋으면 하고, 기분 나쁘면 안 하고, 이런 것을 쉽고 가볍게 신앙생활 한다고 말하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자, 여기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누구를 말하냐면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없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없이 율법의 짐을 지고 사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없이 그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율법이니까 이건 지켜야 돼 하면서 그것을 의무로 했던, 예수님 당시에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 이런 사람들이겠죠. 성경에 대한 지식은 많았습니다. 율법에 대한 지식은 많았습니다. 그러나 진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는 없었습니다. 지식으로만 알았고 어, 그것을 배워서 알았지, 그리고 그것을 의무로 받아들였고 특권으로 받아들여서 어, 그 율법적 행위를 감당하는 것이었지, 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없이 신앙생활하는 일종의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예수님께서 초청하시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내게로 오라는 것입니다. 내게로 와라. 내게로 와서 뭘 하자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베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배우라는 겁니다. 내가 너를 가르치고 너는 내게 배우고, 이런 가르치고 배우는 인격적인 관계를 관계의 자리로 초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어떤 지식적인 것을 가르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얼마나 선하신 분인지, 하나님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지, 우리를 향한 계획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것인지, 그런 것을 가르치시고 그런 것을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사람인지, 우리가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입은 사람인지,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보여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가르치고 배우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인격적인 관계가 일어나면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말씀의 요구와 율법적 요구가 결코 무겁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가볍고 쉬운 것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신앙생활을 억지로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롭게 하기보다는 그 신앙생활을 정말 즐겁고 가볍고 기쁘고 행복하게 하는 것이 필요한데, 이것은 능력이나 경험이나 오랜 시간이 우리에게 주는 어떤 유익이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 사이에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인격적인 관계가 주는 결과이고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목사지만 어, 여러 가지 많은 사역들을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께서 제게 맡겨주신 사역들을 해가면서 또 교회를 책임지고 또 교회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세워나가는 일들을 하면서 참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과 문제들에 부딪히게 되어지죠. 때로는 이런 일까지 해야 되나 싶은 일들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을 어떨 때는 어, 그것이 어렵지 않게, 그것을 당연하고 마땅하게, 그것이 문제가 참 어렵고 힘들지만 그것을 어, 크지 않은 것으로, 그 내 삶을 괴롭게 하고 내 삶을 고통스럽게 여기는 문제로 여기지 않고 그 일을 감당해낼 수 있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제가 그걸 해봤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경험이 많기 때문에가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세상 사람들은 그걸 인정해주지 않고 사람들은 그것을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기지만 하나님이 그 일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그 일을 큰 일로 여기시는지, 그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지속적으로 일어나면 그걸 능히 감당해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목사라 할지라도 지속적으로 일어나지 않을 때는 힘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괴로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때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와라. 내게로 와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인격 안에서, 온유하고 겸손한 내 인격 안에서 내게 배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짐을 주님이 대신 져주시는 것도 아니고 그 짐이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그 짐이 결코 내게 수고와 무거움과 힘듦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짐이 가벼워지고 그 짐이 쉬운 것이 되어진다고 주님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생활을 했으면, 이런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성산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신앙의 모습이 우리가 흔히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왕 하는 거 재밌게 하고, 이왕 하는 거 즐겁게 하고, 이왕 하는 거 기쁘게 하자. 근데 그건 맘먹기에 따라 달려 있기보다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지속적으로 일어날 때 가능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어렵고 힘든 상황을 겪고 계시는 성도님들, 또 교회 오랜 동안 나오지 못하고 대면 예배 나오지 못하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소속감을 경험하지 못하고 또 혼자서 외로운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는 어려운 시간들을 통과하고 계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앙은 지켜야 된다. 기도의 자리는 지켜야 된다. 내가 이 믿음을 잃지 않아야 된다 라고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그런 믿음의 싸움을 싸우시고 있다고 믿는데요. 그 믿음의 싸움이 때로는 너무나 힘들고 외롭고 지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때 이 주님의 초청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내게로 오라. 내게로 와서 내 온유와 내 겸손을 통하여 멍에를 메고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깊은 인격적 교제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은혜가 회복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는지, 지금도 하나님 얼마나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계획이 얼마나 놀랍고 존귀하고 위대한 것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그 하나님과의 깊은 인격적인 교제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모든 관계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가정 안에서도 남편과 아내의 관계, 남편과 아내가 결혼해서 오 년, 십 년, 이십 년을 살았지만 그 안에 여전히 인격적인 관계와 인격적인 교제가 일어나고 있다면 아내가 남편을 위하여 수고하고 섬기는 일, 남편이 아내를 위하여 수고하고 섬기는 일, 그것이 그렇게 고통스럽거나 힘든 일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반대로 오래 살았지만 그 둘 사이 인격적인 관계가 지속적으로 일어나지 않는다면 아내가 남편을 위하여 수고하고 남편이 아내를 위하여 수고하는 그 모든 일들은 힘들지만 할 수밖에 없는, 억지로 하고 해야만 하기 때문에 하는 일로 전락해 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죠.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제와 형제와의 관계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사실이죠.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관계입니다. 신앙생활에서 무엇을 하느냐, 어떤 사역을 하느냐, 어떤 일을 하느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안으로 먼저 들어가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저와 우리 성산교회 성도님 모두가 어린아이부터 모든 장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의 풍성함을 누리며 신앙생활하는 그런 성산교회 공동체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금요일 저녁 시간에 우리 가족들과 함께 오붓하게 또 식사하시면서 아이들과 못다한 대화들도 나누시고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들, 또 남편과 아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문제들과 생각들과 고민들을 좀 같이 나누시면서 서로 안에 좀 약화됐던 혹은 단절됐던 인격적 관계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회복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시기를 바라고, 아내의 아픔, 남편의 아픔, 아내의 어려움, 남편의 어려움, 자녀들의 어려움, 또 부모님들의 어려움들을 자녀들에게 솔직하게 인정하고 나누는 것을 통해서 서로가 기도하고 또 서로가 함께 아파해주고 서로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하고요. 그러고 싶지만 그런 관계들이 쉽게 일어나지 않는 가정들 안에서는 하나님, 우리 가정이 그런 관, 가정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부부가 또 우리 부모 자녀들이 또 우리 자녀들, 우리 자녀들 형제들 사이에 그런 관계들이 일어나는, 인격적 관계들이 일어나는 그런 우리 가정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소망합니다. 그런 기도의 제목들이 오늘 이 저녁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 저녁 시간에 한 주간의 삶을 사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물론 내일도 직장과 일터에서 수고하고 애쓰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한 주일 잘 마무리하시고 또 내일 삶의 현장에 따라 주어진 시간들을 귀하고 소중하게 보내시면서 저녁에 찬양 예배로 함께 은혜 받으시고 주일날 비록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정말 정결하고 준비되고 거룩한 모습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귀한 은혜를 나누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일 이번 주부터 칠 주 동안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에 관한 말씀들을 하나하나 삼 부 예배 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곱 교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떤지, 교회인 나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돌아보고 점검하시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또 주님이 원하시는 성도로서의 교회 또 만들어 가시고 또 결단하실 수 있는 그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축복하고요. 어, 정말 여러분들 어, 만나고 뵙고 싶습니다. 어, 오늘도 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풍성한 귀한 저녁 시간 되어지시길 바라고, 성산교회 성도님들 어린아이부터 모든 장년회의까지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